이렇게 탁 해갖고 이렇게 탁 죽여버리면 깔끔하죠? 자, 신작 병맛 FPS게임 원숭이 배그 APEWAR라는 게임입니다. 자, 원숭이로 시작하고 이제 총을 쏠 때 모션이 이래. 오케이! 자, 그리고 이 번 총. 총이 여러 가지 있더라고요. 이거 대포. 자, 에이알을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사람 저격 쏘네. 아, 나도 저격 있나? 칼 들고 가볼까? 좀 사람 있다. 저 우리 팀인 것 같은데? 화살표 있는 거는 우리 팀이고 화살표 없는 게 적팀인 것 같아요. 볼게요. 여기 여기. 방금 사람 있었죠? 하나 kill? Nice! 애들 다 저격 쓰네. 대포! <laughs> 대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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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씨, 대포 실패. 야! 덤벼. 덤벼! 영혼을 맞다이다. 아! 개 아파. 뭐야? 칼에 죽은 거죠? 탐 뭐야 돼. 아, 누구야? 야, 이거 핵 아니냐? 어딨어? 아! 아니, 진짜 이것들 뭐야? 신고 어떡해? 아, 리포트 없어? 어디 갔냐? 아, 이 새끼 kill 따랬나 본데? Next round in. 깃발 뺏기도 있던데 보니까. 아이씨, 저기였잖아. Shotgun 뭔데? Shotgun 뭔데? 에이케이가 그리고 더 좋을 것 같아. 뒤에도 있어요. 아, 내 건데. 다 때려놓은 거 먹었어. 쟤 다른 애가. 이쪽으로 계속 나오는 듯?
저 위에 뭐야, 저 새끼. 웃기기! 웃기기! 아, 이거 유저랑 하는 거예요. 근데 친구랑 같이 할 수 있는 건지는 잘 모르겠어. 나 몇 킬 했냐? 나 오 킬 했어 벌써. 와! 아! 미친 녀석. 너 여기서 뭐하냐? 나이스! 육 킬! 하나 더. 아. 아! 살려줘! 아! <laughs> 로켓 맞고 죽었다. 좋다. 저격이 없어서 좀. 손도 뭐야, 왜 저래? 아니, 차도 타요? 아, 머니까 잘 안 맞아. 저 뭐야, 개고인물. 한 대. 아씨, 죽었네. 와, 차도 탈 수 있나 본데? 타볼까? 뭔가를 또 쳐 맞았는데요. 저기 사람 있다.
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아, 야, 이거 된다! <laughs> 변태 출동. 야, 방금 얘 칼로 잡은 거 아니냐? 뒤로 진입. 적진입. 잡았다! 개 좋다. 잡았다. <laughs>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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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바나나 먹어주고요. <laughs> 개꿀. 야, 짱돌맨 일로 와. 아, 이 짱돌맨 있어. 어떻게 올라가냐? 야, 덤벼. 싸우자. 여기 좋다? 됐다, 잡았다. <laughs> 저기 약간 진정한 결투장이었어. 야, 잠깐만. 뒤에 칼소리 오지게 나거든? 개무섭거든? 뒤에서 슉슉 소리 존나 나거든? 덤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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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덤벼. 어디서 까불어, 이씨.
아, 까비. 아니, 애들 개 많은데 지금 짱돌맨들 개 많거든요? 자꾸 돌아다니면 슉슉 소리 나거든요? 개 무서워요. <laughs> 나 잡았어? 마음에 들어? 어, 뭐야, 여기 있다. 어디 계세요? 야, 잠깐만, 짱돌맨! 너 왔어! <laughs> 미친놈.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못 잡겠지? 야, 이것도 못 쏜대요. 얼레리 꼴레리 얼레리 꼴레리. 여기다, 여기 짱돌존이다. 니들이 그렇게 싸움을 잘해? 니들이 그렇게 싸움을 잘해? 니들이 그렇게 싸움을 잘해? 아, 싸움 잘하네. 어디 갔냐? 덤벼. 덤벼. 또 이 대 일이야. 아! 뭐야! 몇 명이야!